오늘은 여성 갱년기 열감 원인 분석과 완화 극복 방법 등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갱년기는 여성의 생식 기능이 종료되는 시기로 호르몬 변화로 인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갱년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안면 홍조와 여성 갱년기 열감은 매우 흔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 여성 갱년기 열감 증상들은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를 완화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성 갱년기 열감 원인, 이를 완화 극복하는 치료 방법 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여성 갱년기 열감 원인. 일. 호르몬 변화. 갱년기 동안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변동하면서 체온 조절, 중추인 시상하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해 체온이 갑작스럽게 상승하여 열감과 안면홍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혈관 확장. 호르몬 변화로 인해 피부 표면의 혈관이 확장되면서 열감이 느껴지고 얼굴이 붉어질 수 있습니다. 삼. 환경적 요인. 높은 온도, 스트레스, 뜨거운 음료나 음식, 카페인, 알코올 등이 열감과 안면홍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성 갱년기 열감 완화 극복 치료 방법. 일. 호르몬 대체 요법 에이치알티. 효능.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보충하여 호르몬 불균형을 조절합니다. 안면홍조와 열감을 효과적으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 유방암, 자궁내막암, 혈전증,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 경구제, 패치, 크림, 젤, 질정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며 의사의 처방에 따라 사용합니다. 이. 비호르몬 요법. 일. 가바펜틴. 효능. 주로 신경통 치료에 사용되지만 안면홍조와 열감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작용 어지러움, 졸음, 부종, 체중 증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경구제로 복용합니다. 이. 클로니딘. 효능, 혈압 강하제이지만 안면홍조와 열감을 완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부작용, 입마름, 변비, 졸음, 어지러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경구제나 패치 형태로 사용됩니다. 삼. 항우울제 에스에스알아이에스, 에스엔알아이에스. 효능, 기분 변화를 완화하고 일부 갱년기 증상 특히 안면홍조와 열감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작용, 메스꺼움, 어지러움, 수면장애, 체중 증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경구제로 복용합니다. 삼. 생활습관 개선. 체온 조절, 시원한 환경을 유지하고 환기를 자주 시켜 실내 온도를 낮게 유지합니다. 선풍기나 에어컨을 사용하여 체온을 조절합니다. 옷차림, 가볍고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어 체온 상승을 방지합니다. 여러 겹으로 옷을 입어 쉽게 벗고 입을 수 있도록 합니다. 식습관 조절, 차가운 음료와 음식을 섭취하여 체온을 낮추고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줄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요가, 명상, 심호흡 등의 이완 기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체온 조절을 돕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체온 조절을 돕습니다. 결론적으로 갱년기 동안 나타나는 여성 갱년기 열감과 안면 홍조는 호르몬 변화와 체온 조절 중추의 변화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를 완화하기 위해 호르몬 대체 요법 에이치알티, 비호르몬 요법, 생활습관 개선 등의 다양한 치료 방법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각 치료 방법은 고유의 효능과 부작용을 가지고 있으므로 개인의 건강 상태와 증상에 맞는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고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며 갱년기 증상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갱년기 동안 보다 건강하고 편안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천연 여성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 백하수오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백수오 효능 및 백수오 먹는 방법 자세히 올려봅니다. 참고하시어 갱년기 증상 완화, 개선 및 극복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백수오의 대표적인 효능은 일. 갱년기에 좋은 음식 이. 탈모에 좋은 음식 삼. 뼈, 관절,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사. 병후 원기 회복 및 스태미나에 좋은 음식 오. 손발 찬데 좋은 음식 육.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 등 다양합니다. 천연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는 오랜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해온 박주가리과의 자생식물인 은조롱 뿌리 부분을 말합니다. 동의보감, 동해 수세원 등의 한방책에서도 자주 소개되고 있는 토종 우리 약초입니다. 흰백, 머리수, 까마귀호 이름을 풀이하면 하얀 머리카락을 까마귀처럼 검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진 약초입니다. 그만큼 젊어진다는 약초로 탈모 또는 두피 건강에 좋다는 것이 오래전부터 알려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중년 나이가 되면 탈모 증상이 나타나는데 백수오가 모발 건강, 탈모 예방 관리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한국미생물학회지에 따르면 제모한 실험쥐의 피부에 백수오 추출물을 도포했더니 팔 일 후 정상털이 오십 퍼센트 자라났으며 모낭의 수와 크기도 큰 개선의 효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백수오에는 모발에 좋은 레시틴, 에모딘 성분 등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두피 보호, 탈모 예방, 흰머리 예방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예전부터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재로 많이 사용해 왔는데 실제로 백수오가 뼈의 무기질 함량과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조골세포의 활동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뼈 골절에 좋은 음식, 뼈 잘 붙는 음식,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뼈 또는 관절 영양제를 찾으신다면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 식물성 호르몬 백수오 백하수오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관절염, 무릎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즉, 건강한 연골을 유지하는 인자들의 활성화를 증가시키면서 퇴행성 관절염을 유도하는 인자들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여성 호르몬 분자 구조와 유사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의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백수오 식물성 여성 호르몬은 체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직접 결합하지 않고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사십이 세에서 칠십 세 여성에게 십이 주 동안 백수오 복합 추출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갱년기 평가 점수가 이 배 이상 감소하였고 안면 홍조, 불면증, 발한, 신경과민, 피로감, 질 건조 등 십여 가지 갱년기 증상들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백수오는 손발 찬대, 수족냉증, 손발 저림 증상 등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부족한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젊어지는 신비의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알카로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켜 손, 발, 뇌 등의 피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고 조혈작용으로 혈액을 만들어 손과 발 등의 혈액을 왕성하게 흘려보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손발 차가움, 손발 저림, 수족냉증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중국 진시황이 즐겨 먹었던 불로초로 노화 방지에 좋은 약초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게 되면 노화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백수오를 꾸준히 먹게 되면 관절의 노화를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가가미딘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합니다.
백수오는 허약체질, 병후 몸 보충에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쉽게 피로해지거나 허약 체질에 먹으면 좋으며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 나이보다 더 젊게 보이게 하는 젊음의 약초입니다. 십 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국내산 백 퍼센트, 순도 백 퍼센트, 가짜 백수오 이엽우피소 불검출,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십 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품질로 경쟁합니다. 백수오즙, 백수오환, 백수오가루, 백수오차로 사용하는 말린 건 백수오가 있습니다. 백수오 구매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으로 또는 옹달샘 농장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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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토텐 점 컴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